요즘은 창문형 에어컨 많이 설치하는 거 아시나요? 전례없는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 무풍 창문형 에어컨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고성능 에어컨이면 할인해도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피해를 놓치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23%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에어컨이 유명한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91만 6,480원입니다. 상시 할인을 무려 92,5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쿠폰 할인 12만 6,840원이 추가 적용되어 23%나 할인된 69만 7,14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91만 6,480원짜리 에어컨을 69만 7,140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료 1 1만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네요. 할인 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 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에어컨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냉방능력과 면적입니다. 한국공업규격에 따르면 1평당 400 더블유로 규정됩니다. 즉3,600 와트면 9평에서 사용 가능한 것이죠. 층고가 높거나 일조량이 많은 경우 더 넓은 면적 기준으로 구매하시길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에너지 효율 등급입니다. 에어컨의 에너지 등급은 전기요금 절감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1등급 제품은 5등급 제품보다 약30%이상 에너지 효율이 높습니다. 장기적으로 사용할 계획이라면 초기 가격이 조금 높더라도 1등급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만 가격 차이가 약 약4 0만원 이상인 경우 실제 사용 패턴에 따라 선택을 신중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삼성전자 에어컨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삼성 에어컨 스펙은 어느 정도일까요? 방 안에서도 직바람 없이 시원한 무풍냉방 2만1 0 0 0 개의 마이크로 무풍으로 해서 풍성한 냉기를 뿜어주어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셨을 실외기 설치도 필요 없고 3 4 4일 대용량 제습으로 배관이 필요 없는 자연증발 시스템이라 물을 비우지 않아도 됩니다. 원리는 발생된 수분이 열교환기 뒷면으로 흘려 모이고 모인 수분은 별도 의 팬을 통해 뜨거운 열교환기를 비산되고 외부로 자연스럽게 증발됩니다. 특히 창문형 에어컨은 좁은 공간에 설치되는 경우가 많은데, 소음도 확인을 해봐야겠죠? 트윈튜브 머플러가 적용되어 진동과 소음을 줄여 32dB 소음모드로 숙면을 도와줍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으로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도 소비 전력 m x 냉방 대비 철학되고 스마트 싱스를 통해 AI 절약 모드를 사용하면 소비 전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탈부착이 간단해서 방방마다 이동 설치가 가능하고 언제 어디서나 셀프 설치가 된다니 오피스텔이나 단기간 거주하는 공간에 설치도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여기까지 에어컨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삼성전자 창문형 에어컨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에어컨을 21만원이나 할인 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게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